네, 반갑습니다. 이프로입니다. 이번 시간에 니어프로토콜 준비했고요. 제가 어제 말씀드린 대로 기법의 중력작용과 과매수로 인한 조정 리스크가 고점 대비 십 퍼센트나 하락이 현재 나온 상태입니다. 그리고 이 조정의 깊이가 앞으로 얼마나 더 지속이 될 수가 있을지, 그리고 이때가 지나가면 매수할 수 있는 가장 좋은 타점은 또 어디일지, 대응 방법과 정확한 타점에 대해 궁금하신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 이번 시간에도 역시 최대한 알기 쉽고 명확하게 정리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집중하셔서 타점에 대한 이해도 하시길 바라겠고 수익도 꼭 챙겨갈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본론을 시작하기 전에 여러분들께 훨씬 더 큰 도움이 될 수 있는 내용 한번 알려드리고 넘어갈게요. 저는 여러분들이 직접 좋은 코인을 판단하고 대응할 수 있도록 제가 수익 낼 때 사용하는 매매 기법과 차트 분석 방법, 그리고 시장의 원리까지 다양하게 교육해드리고 있습니다. 이건 여러분들의 직접적인 실력 향상에 큰 도움이 되실 거예요. 그리고 제가 매매 기법으로 분석한 코인들은 이렇게 항상 수익으로 보여드리고 있죠. 매매 기법을 배우셔서 직접 사용해보시거나 바쁘신 분들은 소통방에서 실시간 타점을 참고하셔도 수익은 충분히 만들어 가실 수 있습니다. 기법은 열정만 있다면 누구나 쉽게 배울 수 있고 백 퍼센트 무료로 가이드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매매 기법이 필요하신 분이나 소통방에서 실시간 신호를 참고하실 분들은 영상 댓글에 제 번호로 편하게 문자 칠 번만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확인 후에 순차적으로 입장 링크와 매매기법 가이드를 보내드리고 있어요. 그리고 개별 대응이나 지금 당장이 급하신 분들은 칠 번과 함께 이런 식으로 질문을 남겨주셔도 좋습니다. 이렇게 다 대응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혼자 너무 고민하지 마시고 함께 매매하시면서 시장 이겨나갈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할 수 있겠죠? 그럼 제 채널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본격적으로 실력과 수익 모두 쌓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일봉 차트를 보시게 되면 제가 어제 말씀드렸던 조정의 중력작용과 과열된 매수세를 설명드리면서 충분히 조정이 나올 수가 있다고 설명을 드렸어요. 그리고 기법의 중앙선, 여기까지는 충분히 조정이 나와줘야 우리가 매수를 공략할 수 있다고 했죠. 현재는 큰 틀 자체가 깨지지 않았기 때문에 타점은 매우 간단하게 알아볼 수밖에 없습니다. 먼저 삼십 분 봉으로 초단기 추세를 알아보게 되면 앞전에 유지되어 왔던 매수 추세가 데드 크로스로 바뀌면서 매도 추세로 전환되었죠. 그리고 한 시간 더 보시게 되면 지지하고 있었던 추세의 마지막 선을 이탈했습니다. 여기서 회복하지 못하면 다시 한번 데드 크로스죠. 따라서 이것은 무엇을 뜻한다? 단기적으로는 가격이 지속적으로 하락할 확률이 더욱 높다. 그러면 지금 매수를 하면 돼요, 안 돼요? 당연히 안 되겠죠. 초단기 추세는 하락 추세라는 걸 우리가 확인을 했고 한 시간 봉에서도 지지할 수 있는 구간이 깨졌기 때문에 이거는 다음에 지지 구간까지 타이밍을 충분하게 기다려야 된다. 이렇게 한 시간 봉에서 바닥을 찾을 수 없을 때는 그때는 타임 프레임을 높여서 네 시간 봉을 보시면 되는 겁니다. 자, 한 시간 봉의 바닥이 어디였냐? 바로 첫 번째 선이었어요. 하지만 단기적인 추세는 하락 추세가 더욱 우세하다는 걸 우리가 확인을 했죠. 그러면 다음으로 지지받을 수 있는 구간은 네 시간 봉을 기준으로 봤을 때 이천오백구십 원이다. 이렇게 타점을 우리가 잡을 수가 있는 겁니다. 정말 심플하죠? 따라서 앞전에 타점을 놓치신 분들 다음으로 매수할 수 있는 최적의 구간이 어디예요? 이천육백 원대죠. 그러면 가장 먼저 이 가격에 도달을 했을 때 이천육백 원대를 지지를 하면서 단기 추세까지 모두 골든크로스로 회복이 됐다. 그러면 신규 타점으로 진입할 수 있는 최고의 매수 타점이 되는 겁니다. 어려울 게 없어요. 하지만 현재 손실 중이어서 추가 매수를 고려하셔야 되는 분들, 그런 분들은 네 시간 봉에서 타점을 잡는 게 아닙니다. 여기는 타점이 효율적이지 않기 때문에 이번에 추천을 드리지 않을 거예요. 어디서 적어도 잡아야 되냐? 일봉상 조정폭이 조금 더 나와줬을 때 못해도 이천사백칠십 원 정도는 조정의 압력이 나오는 걸 보고 나서 마찬가지로 바닥을 지지해준다? 그거를 확인하고 나서 들어가는 게 추가 매수할 때는 효율이 가장 좋습니다. 그리고 추가 매수는 이 비중 매수가 정말 중요한 거기 때문에 자세한 거는 제가 소통방에서 알려드리거나 저한테 개인 문자로 칠 번과 함께 평단가 알려주시면 조금 더 정확하게 좀 알려드릴게요. 우선은 신규 매수 타점으로는 이천육백 원 이상에서 매수를 진행하시고 손절은 반드시 기법의 데드 크로스가 기준인 마이너스 삼 퍼센트 이것만 원칙적으로 지켜주시면 되겠습니다. 항상 제 영상을 봐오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저는 매매하는 방법이 정말 심플해요. 하지만 무엇을 가장 정확하게 지키고 있죠? 이 원칙을 가장 중요하게 지키려고 한다. 제가 알려드린 타점들 모두 손익비가 좋은 타점이다 보니까 이것이 곧 나의 안전한 매매 습관을 길러줍니다. 욕심을 최대한 절제할 수 있게 도와주는 거예요. 이렇게만 여러분들이 습관적으로 지속을 할 수가 있다고 할 때는 수익이 정말 마법처럼 불어나는 걸 경험할 수가 있을 겁니다. 이건 제가 여러분들 잠재의식에 새겨들 수 있을 정도로 매일매일 반복해서 알려드리고 있죠. 어디 가서 이렇게까지 같은 말 하는 사람은 거의 없습니다. 내용이 조금은 지루해질 수 있더라도 여러분들은 습관적으로 이게 되셔야 되고 눌림목에서 잡는 타점 또한 직관적으로 확인이 되셔야 됩니다. 그렇게 될 수 있도록 제가 항상 도와드리고 있으니까요. 함께 공부하시거나 매매기법을 배워서 직접 해보실 분들은 아래 번호로 문자 칠 번과 함께 매매기법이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 후에 순차적으로 매매기법 가이드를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지만 나는 시간이 정말 없다. 실시간 매수가와 매도가를 보면서 타점을 참고하고 싶다. 그러신 분들은 실시간 신호를 보시면서 같이 매매를 진행하셔도 돼요. 소통방 입장이나 매매기법 모두 무료니까요. 편안하게 요청사항 남겨주시면 되겠고 저는 여러분들이 감각이 쌓이실 때까지 포기하지 않고 항상 극복할 수 있는 여러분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이번 시간에도 성장하는 여러분들이 되셨기를 바라겠고요. 저는 다음번에도 실력과 수익이 될 수 있는 좋은 영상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